네, 안녕하세요. 예. 아프리카TV 시청자분 안녕하시고, 유튜브 시청자분 안녕하세요. 비자동장입니다. 예. 현재 저는, 예, 집에서 나와서 잠깐 마트에 좀 들리려 했는데, 보니까 지금 9시부터, 예, 눈 예보 발령이 났어요. 예, 그래가지고 지금 보니까 제 그림자도 보이죠. 예. 눈 다 보세요. 와, 이거 완전 그냥 참, 뭐, 저희 동네 옆에서 조공아파트 뭐 보이시죠? 예. 눈이 완전히 그냥 커버하네요. 예. 그래가지고 지금 걸어가는데도, 어우, 이거 완전히 푹푹 빠지겠네요. 예. 오신 분들 반갑고요. 예. 아프리카TV에서는 지게차키 추천 한 번씩, 예. 유튜브에서는, 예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, 예, 댓글 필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. 예. 예. 오늘의 영상은, 예, 눈 예보 발령이 내가 나가지고, 예, 잠깐 찍는 겁니다. 예. 참고해 주시고요. 예. <clears throat> 버스도 지금 보니까 눈 때문에, 느림보 거북이 다니고 있네요. 야. 와, 이거 완전히 그냥 죽을 맛이네요. 죽을 맛. 죄송합니다. 저 장바구니 보였나봐요. 예. 와, 이거 완전히 그냥 허벌나네, 허벌나. 아씨. 죽어 죽자고. 예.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영상 때 제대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예.